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샬롬. 사랑하는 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주님 은혜 안에서 평안한 쉼을 잘 쉬셨는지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칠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어제 우리 고국 서울에는 이십 센티미터 이상의 많은 눈이 내렸고 많이 추워졌다고 합니다. 이곳 밴쿠버도 밤 기온이 거의 영 도까지 내려가 많이 추워졌는데 우리 성도님들의 오늘 하루의 일상이 평안하고 안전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아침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삼백육십 장 행군 나팔 소리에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행군 나팔 소리에 주의 호령 났으니 십자가의 군기를 높이 들고 나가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승전가를 부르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달려갈 길 다가고 싸움 모두 마친 후 주와 함께 기쁨을 용사들아 누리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과 진리의 말씀 앞에 서오니 말씀을 묵상할 때에 풍성한 삶을 사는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해 주시고 주신 말씀에는 순종함으로 가장 복된 은혜의 인생을 오늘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호세아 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인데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그들이 장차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이 주를 아나이다 하리라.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사 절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들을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 은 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죄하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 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팔 절 이스라엘은 이미 삼켜졌은즉 이제 여러 나라 가운데에 있는 것이 즐겨 쓰지 아니하는 그릇 같도다. 그들이 홀로 떨어진 들나귀처럼 앗수르로 갔고 에브라임이 값주고 사랑하는 자들을 얻었도다. 그들이 여러 나라에게 값을 주었을지라도 이제 내가 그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지도자의 임금이 지워준 짐으로 말미암아 쇠하기 시작하리라. 십일 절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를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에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호세아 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며 불의를 행하는 심각한 악행을 행하고 있음을 고발하면서 이런 이스라엘이 회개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길로 돌아오지 않고 끝까지 타락한 사람의 길을 고집부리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어기고 율법도 심각하게 범했음을 기록하고 있으며 사 절에서 팔 절 말씀에는 모든 이스라엘의 왕과 지도자들은 한결같이 자신들의 권력의 욕망 위에 세워진 하나님께 합당치 않은 자들이었으며 이들이 정치와 종교를 부패하게 만든 장본인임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절에서 십사 절에는 왕과 지도자들이 자신의 권력 유지를 위해서 앗수르와 애굽 등의 도움을 구해야 하는 아첨꾼이 됨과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제단을 만들어 우상을 섬긴 죄악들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북이스라엘의 모든 왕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을 거역하는 왕들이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버림을 받는 북이스라엘 왕조가 되었고 파멸하는 나라가 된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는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하는 자인지 행여라도 나만의 우상을 만들고 의지하며 사는 자는 아닌지를 살피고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으로서 죄악을 분명 심판하시지만은 끝까지 회복의 기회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호세아 팔 장 일 절과 삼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일 절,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삼 절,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아멘. 자, 이스라엘에서 나팔을 부는 의식은 주로 두 가지 경우에 행했습니다. 하나는 이스라엘 공동체가 성막에서 희생 제사를 드릴 때에 그 의식의 시작 신호로 사용했으며, 다른 하나는 주로 전쟁 때에 양각 나팔을 짧게 불면은 경계의 신호로, 또 길게 불면 공격 앞으로 같은 군사 행동의 신호로 사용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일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에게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자, 이 말은 나팔을 입으로 불라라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나팔을 불라 했을까요? 그것은 지금 우상숭배와 불의를 행하면서 큰 행악에 빠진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전쟁, 곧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에 대한 경계 신호를 보내라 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일 절 하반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면 곧 원수가 독수리처럼 이스라엘을 덮치기 때문이다. 여호와의 집을 덮치기 때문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독수리처럼 덮치는 원수는 누구일까요? 바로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는 앗수르와 바벨론입니다. 이 두 나라는 하나님을 거역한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심판의 도구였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방 나라를 통해서 성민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것일까요? 자, 그것 또한 일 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 그 이유는 이스라엘이 내 언약을 어기고 내 율법을 범했기 때문이다라고 말하고 있으며, 삼 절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이 이미 오래 전부터 선을 버리고 악을 행했기 때문이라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하나님은 다시 나팔을 불라라고 하는 것일까요? 자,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나 남유다를 심판하시기 전에 끝까지 회개와 돌이킴의 기회를 한 번 더 그들에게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말로는 나의 하나님 했지만은 그들은 먼저 하나님을 돌아섰고 언약을 먼저 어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쪼개진 짐승처럼 참담하게 독수리의 원수들의 먹이가 되어야만 마땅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최종 심판을 하기 전에 이스라엘이 돌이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한 번 더 주시려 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우리가 겸손하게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면 심판을 면하게 하시며 구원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을 때에는 그 심판을 행하기 전에 경고음을 보내서 듣게 하시는 분이 또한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경고 사인은 죄인을 파멸하기 위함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손짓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악을 회개하고 돌이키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반드시 보호해 주시며 은혜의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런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경외하면서 성도다운 은혜를 받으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묵상 말씀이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참된 성도는 우리를 위해 맺은 언약과 우리를 위해 주신 말씀을 따라서 바른 인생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호세아 팔 장 사 절, 칠 절, 십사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사 절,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들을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 은, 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칠 절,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십사 절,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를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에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셨으며 율법을 주셨을까요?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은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게 해주려 함이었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지켜주듯이 하나님은 언약의 백성을 지켜주시는 분임을 알게 한 것입니다. 성민된 이스라엘이 언약을 잘 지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영원히 지켜주신다고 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언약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얻는 유익은 매우 컸습니다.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맺은 약속이 바로 언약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규범을 잘 지킴으로 바른 인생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은 바른 인생길의 나침반이자 길잡이로 주신 것입니다. 이렇듯 북이스라엘은 거룩함과 정결함을 유지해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왕과 지도자들이 먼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으며 그들이 먼저 욕망을 따라서 불의한 악을 마음껏 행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행하지 않으므로 이스라엘은 결국 파괴되고 버려지고 산산조각나며 삼켜지는 나라가 되고 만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에서 십사 절 기록을 보게 되면 그들은 이방신을 섬기는 제단을 만들고서 그 제단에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던 자들이 되었습니다. 또한 백성들은 율법을 지키지 않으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길을 가지 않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앗수르와 바벨론을 통해서 결국은 심판하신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돌아서고 악을 행하는 나라들은 멸망하고 백성은 포로가 되고 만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누가 참된 성도일까요? 참된 성도는 하나님과 맺은 언약과 우리를 위해 주신 말씀을 잘 지키면서 바른 인생을 살아가는 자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언약을 잘 지키지 않고 율법을 잘 지키지 않으면 결국은 우리는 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언약을 잘 지키고 율법을 잘 지키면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을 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언약을 잘 지키면서 율법을 따라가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분명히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심판과 불행이 아니라 평안하고 행복한 은혜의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은 이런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족한 것이 심히 많은 저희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언약을 잘 지킴으로 풍성한 은혜를 받는 성도로 살게 해 주시고 율법과 말씀을 잘 지킴으로 바른 생명의 길을 경주해가는 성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경주하는 우리의 인생이 축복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두는 자처럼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케 역사하심이 끝까지 구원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회개하고 돌이키며 진리에 겸손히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잘 경주해 가기를 결단하는 아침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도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를 위해 주신 언약과 말씀을 잘 지키는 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바른 인생을 살도록 주여 인도해 주옵소서 하고 기도합시다. 두 번째로는 고국도 추워져 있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밴쿠버도 추워져 있는데 고국에 있는 부모 형제뿐만 아니라 우리 영락교회 성도님들과 가정을 건강과 평안으로 지켜주옵소서 기도합시다. 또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영락교회가 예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복음을 전하는 교회 되게 해주시고 성도 되게 해주옵소서 하고 기도합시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랑하는 부모, 형제, 자녀들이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최선의 믿음의 삶을 잘 경주해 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고 오늘도 우리의 삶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오 분 이상 믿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